잣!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laughs> 별건 아니고 그냥 슈퍼바이브 헌터 AI redesign 공모전을 아주 짧게 하루 동안 이렇게 신청을 받아서 진행을 해봤는데요. <laughs> 아, 슈퍼바이브가 되게 재미있는 게임인데 저 개인적으로 이제 사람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좀 더 헌터들이 좀 더 예쁘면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손이 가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즉 원래 제가 다 제작을 하려 했는데 AI 월드컵을 원래 만들고 싶었는데 AI 월드컵을 만들기에 너무 AI 작업하는 프롬프트의 벽이 너무 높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급하게 이제 지원군을 구한다는 게 그냥 이제 공모전을 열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신 분들 중에 제일 잘 만든 것 같다. 뭔가 제일 제 마음에 든다. 주관적으로 이제 그런 분들에게는 토꽁 굿즈 쿠폰을 가지시거나 스타벅스 커피 쿠폰, <laughs> 기프티콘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예. 근데 좀 짧은 기간이었는데 그래도 여섯 분, 여섯 번 이제 시도한 흔적들이 카페에 보이네요. 그럼 첫 번째 거부터 볼게요. 아, 근데 제가 이거를 올라오는 당일 당일 바로 다 봤었는데, 어, 근데 이게, 아, 이거 앞에 거 너무 귀여운데 이게 이미지가 없어졌어요. 제 생각엔 이 사람이 복붙해놓고 이미지를 지웠나봐. 비보 엄청 귀여웠는데 없어졌어. 그리고 약간 여기는 고전풍으로 그린 것 같은데 약간 옛날 옛날 게임 같은 느낌 아닌가요? 뭔가 옛날 만화책, 아, 뭐 이런 그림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이바라는 캐릭터인데 더 쭉쭉빵빵 언니 된 거 아니? 아, 이바 원래 컸나? <laughs> 예. 아, 맞네. 안경이 없구나. 아, 뭐가 다른가 했더니 제가 실물 이바를 보여드리면요, 여러분. 근데 그 안경이 트레이드 마크 같긴 한데 <laughs> 원래 이바보다 가슴을 더 크게 그려졌네. 이게 보니까 적정한 사이즈셨는데 <laughs> 좀 커졌네요. <laughs> 좀 커지고 어, 눈 속눈썹도 더 길어지고 음, 뿔, 뿔도 하나 더 생겼네. 웃음. <laughs> 꽉 차내서 터질 듯. 음, 그렇네. <laughs> 넘어가요.
이분은 이제 반실사화를 하셨고요. 고스트. 와, 근데 진짜 약간 유럽 중세시대에 나올 것 같은데? 우와! 아, 님들 이거 확대하는 게 레전드인데. 쩔죠? 고스트 아저씨. 반지의 제왕. <laughs> 진짜 전사 같아. 반실사화 따단. 해. 머큐리. 의상이 살짝 바뀌었는데 머큐리도 예쁘죠? 진짜 마법사 같아. 그리고 미쓰. 눈을 감고 있어. 뭔가 약간 고대 고대 마법사 같은 느낌. 고대 전사. 보이드는 진짜 진짜 너무 무서워요. 보이드 할아버지. 할배 마방 분위기. 최종 보스 같아. <laughs> 엘프 오빠라뇨. 이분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가 약간 인간화가 약간 돼 있으시네. 빨갛네, 약간. <laughs> 아, 그리고 브랄입니다. 진짜 싸움 개 잘하는, 와, 싸움 개 잘할 것 같아, 진짜. 와, 아니 진짜 싸움 천재 같아요. 오, 운동선수 같아. 뭐 잘생기고 이런 것보다는 진짜 너무 너무 강렬한, 어, 덤비면 진짜 뒤질 것 같아. 와, 이런 사람이 보디가드면은 진짜 든든하겠다. 와, 브랄 개무섭네. 이래서 브랄이 사기캐인 건가? <laughs> 발음주의. <laughs> 그리고 비보. 비보는 약간 어둠의 흑마법사처럼 됐어요. 원래 되게 귀여운데 냐! 이러는 애란 말이죠. 아니요. <laughs> 김재현 배우님이 아니고 그냥 흑마법사 같이 좀 이렇게 어둡게 나와 있잖아요. 손가락 세 개밖에 없는데 개 귀엽네. <laughs> 손가락 귀여워. 날 죽이겠다 라는 말주머니 아닌가요? 비숍! 비숍은 원래도 좀 약간 여잔지 남잔지 모르겠어. 여자겠지? 그냥 예쁜 누나당. 근데 로봇이 너무 만신창이가 된 것 같아. 근데 약간 좀 남성미, 약간 보이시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캐릭터는 예쁘게 나왔다. 장난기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 잘 나왔다. 아, 잘못 돌리면? 그니까 약간 이거를 봤을 때는 좀 투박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님들 그거 같아요. 그림체가 그 뮬, 뮬란인가? 뮬란 아세요? 그 뮬란 그림체 같다. 입술 때문에. 맞네. 옛날 디즈니 그림체구나, 슈퍼바이브가. 사로스. 사로스 너무 악당처럼 생겨가지고. 와, 근데 여기서는 진짜 자, 좀 잘생긴 무서운 악당 느낌. 와, 눈동자랑 흰자도 없이 다 빨개. 뭔가 중년의 무서운 아저씨 느낌. 원래 샤로스는 약간 로봇 느낌이랄까? 눈이 이렇게 푹 꺼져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인조인간 같은 뭔가 로봇 같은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는 진짜 인간 같은 느낌. 아, 컨셉이 태양 왕자님이에요.
왕자님 치곤 약간 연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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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 다음에 셀레스트. 아, 셀레스트가 진짜 약간 뮬란 같다. 뭔가. 셀레스트가 이렇게. 와, 개 이뻐. 셀레스트가, 셀레스트가 제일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아, 진짜요? 환갑되도록 왕자였던 분이 있어요? 셀레스트가 진짜 공주님처럼 나왔어. 예쁘게 나와서. 머릿결, 머리 진짜 개풍성함. 거의 라푼젤. 그렇지 않나? 예쁘다. 그리고 쉬브. 쉬브는 <laughs> 여전히 무서운 언니. 어, 근데 만약에 내 편이면 좀 든든할 것 같은. 겁나 싸움 잘할 것 같아. 근데 실제로도 좀 사기캐죠. 아, 셀레스트. 저는 실제로 셀레스트를 많이 했습니다. 든든한 언니 느낌, 쉬브. 여기도, 여기도 보면 쉬브 약간 악당처럼 생겼거든요. 여기서는 뭔가 우리 편의 든든한 지원군 느낌이랄까? 뭔가 제 색안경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아, 그리고 슈라이크가 진짜 싸움 개 잘하고 <laughs> 진짜 건들면 뒤질 것 같아요. 님들. 탄탄한 근육. 할매 됐어요. 아, 머리 빵꾸 날 듯. 그 약간 맥주 중세시대에 막 남정네들이랑 같이 맥주 어울려 마시는, 근데 그 남정네들한테 밀리지 않는 약간 오히려 우두머리 느낌이랄까? 그쵸? 엄청 세 보임. 엄청 연륜이가 있어 보임. 어? 뭐야, 얘는 두 개의 버전이 있네? 엘로나는 두 개 버전이 있네요. 엘로나 약간 어머니 버전. 아, 이거는 약간 애기 엘로나 같은데. 아, 뭐 갈아입고 없고. 눈이 뭔가 더 초롱초롱해. 근데 머리가 흰색이라 뭔가 나이대가 좀 있어 보이는 느낌이긴 하네. <laughs> 아, 이게 진짜 같다고? 실제 엘로나도 눈이 커서 예뻐. 아, 그래. 디즈니 느낌이구나. 진짜로. 오, 오공! 나이를 좀 더 먹은 것 같아. <laughs> 아, 그니까 손오공이 아니고 뭔가 사람 같죠? 손오공을 연기하는 사람. 이제 말 안 들으면 이 머리띠에서 윙 하겠죠. <laughs> 징 올리겠지. 수인을 이해 못해요? 아, 에이아이는 수인을 이해 못하는데. 아, 이 멀었구만. 아니, 여기 어, 오공이라 적으셨네, 실수로. 어, 이거는 진짜 약간 트랜스포머 같은 질감이랄까. 귀엽다. 아니, 오스는 너무 귀엽고 친절하게 생겼어. 근데 실제로 말투도 친절하잖아. 막 뭐가 위험합니다. 상처 입었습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와, 근데 이거 여기 왼쪽에 이거는 그냥 표정 안 같은데 오른쪽에 이거는 표정 같다. 십자가 박힌 표정. 귀여워. <laughs> 빵끝. 이바는 여기서는 좀 더 뭔가 늙은 여우 같은 느낌으로다가 좀 더 고혹적이라고 할까요? 이게 원래 기존 캐릭터에서 이렇게 실사화되면서 약간 나이를 몇 살 더 먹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laughs> 아, 제프는 제프 아빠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제프 아빠인데요. <laughs> 아빠! 좀 더 개구쟁이 애기 느낌인데 한 많아야 중학생? 근데 중년. <laughs> 괜찮네요. 아, 근데 줄은 약간 마녀처럼 됐다. 어... 진! 깡말랐지만 센타이. 캬, 잘생겼다. 아니 아니야. 난 다 돌리는데 시간이 얼마나 더 들었을 텐데 괜찮습니다. 충분히 멋져요. 기센 멸치인데 여기서는 멸치 느낌도 별로 안 나. 좀 키는 좀 작아 보이긴 하는데 멸치 느낌은 안 난다. 잘생겼다. 음. 칼바이. 칼바이는 잘 안 쓰는 것 같긴 하던데. 그냥 진짜 로봇이죠. 크리스타가 진짜 예쁜 것 같아. <laughs> 아이돌. 혼문, 혼문 닫으러 가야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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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나나나나나나나. <laughs> 그리고 킹핀은 약간 마블 같다. 근데 이거 수염 같은데? <laughs> 아, 털이 돼버렸어. 펠릭스. 얘도 뭔가 마블에 나올 것 같아. <clears throat> 으, 아. <laughs> 마블 너구리 같대, 진짜. <laughs> 미안. 나 골뱅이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아, 근데 솔직히 님들 진짜 그 섹시한 척을 오글거려서 못하겠어요. 네. <laughs> 못하겠어. 마블 게임이냐고요? 아니요? 아, 원래 이게 원본이야. 왼쪽이 원본인데 오른쪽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AI 돌려준 거예요. 마지막 허드슨. 카. 아, 뭔가 숲속의 아버지 같네. 노르만 이런 단어가 들어가요. 오, 잘 어울린다. 뭔가 노르만 허드슨. <laughs> 까망난. 영상으로 돌려주셨더라고요. 전체 화면 하면 님들한테 어떻게 보이지? 어, 전체 화면으로 보이는구나. 어, 이거는 그냥 요것만 움직이는데 다른 애들은 움직이거든요? 살짝 움직여. 아, 이게 진짜 귀여워. 귀엽죠? 우리의 아이돌. 한 번 더 봐. <laughs> 세 번 봐. 캬. 귀가 세 보여? 어, 그럼 혼문을 닫아야 되는데 전투 준비라는 뜻이래요. 눈 깜빡하는데 깝치면 뒤진다 같아요. 어, 멋있어. 아니 <laughs> 멋있는데? 확실히 강해 보이죠? <laughs> 확실히 헌터 출신. 등 뒤를 맡기고 싶은. 그러니까 엄청 세 보여. 다 세 보여. 근데 뭔가 슈라이크가 제일 세 보여 뭔가. <laughs> 이분은 이제 비보 유저신데 <laughs> 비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귀엽죠? <laughs> 이야! 망치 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흑마법사 비보. 여기는 손가락 네 개네. 이건 챗지피티 돌린 것 같다. 비보. <laughs> 귀여워. 째끄미들 중에 대장 같아. 이야!
냐, 귀여워. 비보 이모티콘이 제일 귀엽거든요. 어, 영상이 생겼다. 우와. 우와. 우와, 무슨 소리야? 우와. 오. <laughs> 귀엽다. 어, 영상이 몇 개 더 있는 걸까요? 헐. 와. 헉! 와. 와, 개쎄. 아, 뭘 이렇게 배치하나야? <laughs> 뭐야, 본인이 터진 거 아니에요, 이거는? 뭐야? 방금 뭐 괴물이 돼서 나타났는데요? 뭐야? 방금 다른 생물이 나타났는데? 마지막에? 복면 벗었는 감정. 아, 네, 잘 봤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열심히 또 돌려주셔가지고. 와, 저는 근데 이런 걸 상상하긴 했었거든요, 님들. 예쁘죠, 셀레스트. 원래 셀레스트가... 원래 셀레스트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단 말이죠. 바로 <laughs> 십덕 게임 하가는. 예쁘지? 나는 어, 다 예쁜 것 같아. 다 예쁘게 나왔어. 아, 그리고 진도 개 잘생기게 나왔음. 진은 원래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조연이 될 수 없는 몸이네. <laughs> 잘생, 개 잘생겼음. 아, 원래도 뭐 잘생긴 편이긴 한데 전 좀 이런 그림체를 원하긴 했거든요. 근데 줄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뭔가 좀 더 순하게 생겼으면 <laughs> 좋겠는데 너무 무서운 언니 느낌이 남아있다는. 와, 근데 개 귀엽다 아니에요? 이거 개 잘 뽑혔음 지금. 미쓰 엄청 귀엽게 나왔음. 미쓰 원래 이렇게 생겼거든요. 머리가 이렇게 머리가 일자, 일자니까 원딜처럼. 어, 원딜 맞아요. 오, 오, 느낌 있으시네. 맞아, 원딜이에요. 원딜? 아, 너 사거리가 긴 편이지. 응. 궁도 엄청 긴 사거리로 세 발 날리는 거거든요. 너무 귀여워. 개인적으로 이렇게 앞머리 칼, 칼로 이렇게 자른 게 마음에 드는 듯. 예쁘다. 저는 좀 이런 미소녀 느낌을 원하긴 했음. 아, 근데 슈라이크는 그, 그 이미지는 어디 안 가는 듯? 슈라이크는. 해추는. <laughs> 해춘. 예쁘죠? 와, 밑에 개 이쁜, 제, 제프 아니야? 와, 씨, 밑에, 밑에 개 쩌는데요? 지금 나오는 애가 제프거든요? 제프 개 잘생겨. 야, 제프 개 이쁘다! 야, 미소년. 미소년, 미소년. 제프 개 이쁘죠? <laughs> 주인공인데. 아, 저는 좀 이런 캐릭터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디즈니스러운 것도 이제 아시아나 이렇게 전 다른 이제 미국권 이쪽을 이제 노렸다고 하면 뭐 그런가 보다 싶긴 한데 뭔가 이런 캐릭터들 하면은 더 손이 많이 갈 것 같아. 뭔지 알죠? <laughs> 뭔가 그 캐릭터가 예쁘고 잘생기면 손이 더 가니까 한번 이렇게 혹시 바뀐다면 이런 뭔가 제가 또 E N F P이기 때문에 N이라서 상상을 한번 해봤다는 거죠. <laughs> 아, 근데 솔직히 님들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얼굴인데. <laughs> 님들도 예쁘면 하실 거잖아요. <laughs> 어? 수아, 수아 보세요. 그렇게 막 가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예쁘니까 손이 가요, 안 가요? <laughs> 손이. 나도 스킨 사버렸는데, 나는 여자인데도 수아 스킨 사는데 돈 써버렸는데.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음. 와, 근데 제프 진짜, 진짜 귀엽다. 일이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슈바랑 둘 다 해보고 싶어지네요. 아. 맞아, 맞아. 사신노크예요. 아, 아, 제가 너무 이터널 너무 안 해서 <laughs> 기억이 안 났었는데. 사신노크 맞아. 사신노크 개 잘생겼어. <laughs> 제프 원래 모습 왜 이렇게 빠르냐고요. 그게 아니고, 원래 기존은 약간 디즈니 느낌이라면 지금 거는 약간 미소년, 미소녀 느낌으로 뽑은 거죠. 에이아이를. <laughs> 맞아. 제가 사신노크 나올 때마다 잘생겼다. 사신노크 어딨어? 이러면서 막 그랬었는데. <laughs> 근데 일로 다 바꾸는 게 진짜 돈이 많이 들어요. 왜냐면 모션도 다 새로 따야 되고. 근데 그냥 뭐 상상만 한번 해보는 거죠. 상상만. 아, 저는 저런 그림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제 캐릭터도 사실 투디였으면 좋겠어요. 저렇게. 저렇게 투디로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어. 넥슨이 사람이 없지 돈이 없나. <laughs> 아, 그냥 한번 항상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니, 슈퍼바이브 게임 너무 재밌는데, 아, 좀 예쁘면 더 손 많이 가지 않을까? 근데 이거 예쁜 기준이 이제 제 기준이긴 한데, 근데 이제 글로벌을 노린 거라면 디즈니 느낌이 더 손이 갈지도 모르겠긴 한데, 네. 뭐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런 거를. 양키 감성이라니. 머큐리는 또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은데 눈이 더 크긴 해. <laughs> 음. 아, 머큐리 첫 짤 너무 좋나요? <laughs> 근데 마녀 같은 느낌이 아닐까? 그 다음 볼 거는 이제 오공인데요. 어, 얘도 거의 똑같은 것 같아. 거의 비슷한 느낌? <laughs> 아, 근데 이미 이렇게 뽑은 거라 그냥 상상만 해보는 거죠. 어... 아, 그래. 코가 뮬란 시절 디즈니 같은 느낌. <laughs> 뭐라고? N인가요? 아니, 주인공 옆에서 철싹대다가 여차할 순간에 희생하면서 주인공 각성시킬 타이 <laughs> 상이라니. 어, 그 다음 게 이바인데, 이바도 거의 똑같, 똑같게 나오긴 했어. 제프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좀 날카로워졌죠. 원래는 약간 뭉툭한 느낌이라면. 제프 머큐리는 <laughs> 샤로스도 너무 악당처럼 생겼잖아요, 님들. 야, 개 잘생겼네. 아니, 샤로스, 샤로스 되게 뭐랄까 되게 쿨 가이처럼 생겼네. 핸섬 가이. 뭔가 되게 능글능글할 것 같은. 원래 빨간색 눈이 아래로 꺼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로봇 같은 느낌인데 어 뭔가 약간 데이비드 느낌. <laughs> 약간 좀 그런 느낌이네. 맞네 맞네. <laughs> 아니 자꾸 상상하네. 주인공 라이벌 역으로 나와서 주인공한테 인성질하다가 중후반쯤 털리고 전투력 측정기 되는 애. <laughs> 그게 무슨 말이니? 아 잘생겼다. 겁나 능글능글한 약간 주인공, 아 진짜 데이비드 닮았네. 진짜 사이버펑크에. 아, 밑에 친구는 거의 똑같아가지고. 아 근데 여기가 좀 더 그림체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좀 더 맑게 생겼다. 칼바인. 내가 널 어떻게 잊었는데 데이비드라니. <laughs> 칼바인도 AI 쪽이 뭔가 좀 더 뭐랄까 좀 산뜻한 색감이긴 하네요. 뭔가 좀 더 파스텔 느낌이랄까? <laughs> 징징이. 까망난. 그 다음에 비보거든요. 비보는 근데 원래도 귀여워서 똑같이 나왔네요. 네. 뿅뿅뿅뿅. <laughs> 귀여워! 난 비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비보는 진짜 귀여워. 더 건들 게 없긴 해. 뭔가 더 멋있어진 것 같은데. <laughs> 오른쪽에 뭔가 더 상남자 같은 뭔가. 아, 슈바 관심. 슈바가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무래도 그렇긴 하죠. 네. 캐릭터 바꿔놓으니까 친밀감 생기나요? <laughs> 형이야 누나야? 좀 형 같아요. 제 생각엔 남자로 인식하고 한 게 아닐까? 그 약간 입 모양이 진짜 남자 입, 그 잘생긴 훈남 남자 입 느낌 아님? 해. 아 재밌다. 그 다음이 고스트거든요. 고스트 다크서클 개쩔잖아요 님들. 다크서클 개쩌는데 오 다크서클은 없어졌어. <laughs> 크리스타 끝났냐고요? 크리스타 한 거 AI 한 거 이따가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제가 <laughs> 앵콜 한 번 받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머리가 좀 더 찰랑거리는 주인공 스승력. <laughs> 주인공 스승력. 아 근데 원래는 좀 다크서클이 심해가지고 약간 백작 느낌이라면 지금 약간 훈남 스승 느낌. 고스트 다크서클이 멋있구나. 아, 스네이프. <laughs> 아 맞네, 스네이프 깔이구나. 대현자로 나올 것 같다. <laughs> 님들 말하는 게 너무 웃기네요. 그 다음 허드슨. 허드슨도 거의 똑같아. 약간 더 샤프해졌나? 완성작이었던 거야. <laughs> 허드슨은 근데 뭐 더 말할 게 없긴 함. 허드슨. 그치 그치. 킹핀이거든요 다음 거가. 킹핀도 똑같고요. <laughs> 이 다음 게 좀 웃긴데, 아 뭔가 정감 가시나요? 그 다음 오스거든요. 오쓰 눈, 눈 보세요. 오쓰. <laughs> 오쓰 눈 개 순수하게 생겼어. <laughs> 눈, 눈 겁나 <laughs> 순수하게 생겼.
해. 안 그래도 순수한데 더 순수해졌음, 님들. <laughs> 나 때릴 거야? <laughs> 아, 개웃기네. 속눈썹까지 있어요. 네 번째 친구 보면은. 아, 원래는, 아, 그것은 위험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아, 그것은 위험합니다. 아, 약간 이럴 것 같은 느낌? <laughs> 포로리급이라. <laughs> 아, 개웃겨. 와, 밑에 것도 레전드다. 잠시만. <laughs> 와, 씨, 미친. 아, 님들 너무 예뻐요. 쉬브가 <laughs> 사펑에 나오셨냐고? 아, 사펑 그림체구나. 레, 네, 넬러너세요? <laughs> 근데 쉬브도 약간 악당 재질인데 까만색 눈틀에 빨간색 눈동자여가지고 아, 또 소설 <laughs> 적으로 나와서 주인공이랑 싸우다 주인공이 구해줘서 반하게 되는 상이라고요? <laughs> 어, 진짜 그런 상이야, 근데. <laughs> 아니, 샤로스하고 같은 곳에 나오나 보. 둘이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인 거 아님? 근데 둘 원래 눈동자가 똑같잖아요. 샤로스랑 고양이 같을 것 같아. 샤로스도 눈 까만 눈에다가 빨간색 그거잖아요. <laughs> 진 히로인은 못 된다고? 약간 서브 역할 느낌인가? 그 다음이 보이드 아저씨거든요. 또 거의 똑같음. 여기 세 번째 거가 주름이 좀 펴졌어. 그치, 컨셉이 확실한 애들은 딱히 뭐 안 건드는 것 같음. 다음은 브랄인데요. <laughs> 브랄 귀엽지 않나요? 원래 눈 개쬐끄만한데 눈이 커졌음. 아, 그쵸 그쵸. 발음에 주의하시면 됩니다. 브, 브랄. <laughs> 위험한 닉네임의 사내구나. 서브 캐릭터 같긴 해요, 확실히. 근데 얘 좋은 캐릭터잖아요. 좀 어렵지만. 근데 눈이 너무 쬐끄만해서 너무 못생기고 그냥 <laughs> 못생긴 캐릭터 같은데 눈만 이렇게 커져도 좀 괜찮은 듯? 잘생겼음. 다음 크리스타인데요. 오, 뭔가 <laughs> 근데 원래도 좀 예쁜 편이긴 해서. 그치, 영상을 보여줄게요. 아까 못 보셨던 분 앵콜 영상 보여드릴게요. 저 간부에 있는 역해 같다고. <laughs> 그 다음 엘루나. 엘루나도 거의 그대로야. 눈이 더 예뻐진 것 같긴 하네. 음. <laughs> 순정 만화. 그 다음이 펠릭스거든요. 펠릭스 색감이 좀 뽀용해졌다고 해야 되나? 파스텔 톤에 그냥 색감이 좀 더 예쁜 느낌? 얘도 완벽한 녀석이었어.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는 토꽁 피규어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죠? 토꽁 물의 정령 피규어. 안 팔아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이거랑 이제 마지막 분 거 남은 것 같은데. 화풍 자체를 동양풍으로 바꿔봤습니다. 캉! 와, 주인공 같아. 잘생쁨. 원래도 잘생쁨이긴 한데 원래가 이거잖아요. 와, 근데 잘생겼다. 약간 무슨 그림체지? 아무튼 무슨 애니 그림체 같아. 귀여워. 박쥐랑 같이 있네. 이야. 아, 귀여워. <laughs> 아, 오쓰 귀여운 것 봐. 오, 아, 귀엽다. 아, 슈라이크 여기선 좀 여리여리해 보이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줄이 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줄 왜 이렇게 항상 악당처럼 나와? <laughs> 아니 줄이 난 제일 예쁘다 생각했는데 처음 게임할 때. <laughs> 그니까. 아 제프 제프 초딩 같네. <laughs> 와 귀엽다. 크리스타 귀여워. 아 귀엽다. 다래가 있네. <laughs> 아니 근데 앞에 앉은 학생 가슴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눈 시선이? 가슴인데? 아니 저 학생 고개 더 들어라. 야 얼굴 보려면 고개를 더 들어야지. 저 제프 아니냐? <laughs> 어쩔 수 없달까. 음 <laughs> 개웃기네. 시선이 <laughs> 음. 아니 아니 펠릭스 입 벌리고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여워? 보이면 봐야지. <laughs> 아 귀엽다. 아 시궁창에 펠릭스. 아 시궁창에 떨어져서 저렇게 있구나. 아 여러분 누구 줘야 되죠? 상을? 아 다 너무 잘했는데. 앵콜로 움직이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게 레전드죠? 크리스타. 아 조금만 더 길... 계속 보게 돼. 님들 봐봐. 잠시만. 댓글에 있었는데 꼬봉단이랑 비보 싸우는 거. <laughs> 아 진짜? 치즈 줄 거야? 고마워. 돈 많이 벌어와. <laughs>
꽁 꽁꽁.
이거 귀엽지 않나요, 님들? 힘을 모아 토꽁을 물리쳐라. 꼬봉단이랑 비보가 토꽁 공격하는 중임. 개웃기죠? <laughs> 개, 개웃기지 않나요? <laughs> 아니, 그래서 댓글 겁나 키키키 개많이 적었음. <laughs> 비보랑 꼬봉단 싸우다가 꼬봉단이 이제 비보랑 친구 먹어가지고 갑자기 내가 더 나쁜 녀석을 안다. <laughs> 그래서 갑자기 저를 죽이러 온 거임. 개웃기죠? <laughs> 겁나 웃겨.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끝까지 봐줘서 감사고. 아웅. 뿅. 냥.